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구독자분들의 감사의 의미로 구글 기프트카드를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5월에 업로드되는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말일에 추첨을 통해 유튜브 커뮤니티로 당첨자 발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개깔끔. 안녕하세요, 팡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랜만에 대리 컨텐츠예요. 소환석은 거의 800개, 900개 정도 모아오셨고, 제가 대리 컨텐츠를 진짜 거절하는 것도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문의도 지금 하루에 뭐 몇 번씩 또 계속 오고 하지만 정중하게 지금 거절을 하고 있어요. 11월 말 이때부터 대리 컨텐츠를 안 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 본주분이 언제부터 물어봤냐면 작년 12월, 11월에 마지막 대리 콘텐츠를 진행을 하고 4월 7일에 한번 문의 주시고 4월 11일에 문의 주시고 4월 30일에 아니 형 근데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대리 안 되는 거야? 나 진짜 형한테 부탁을 반년을 존버했는데 막 그러면서 캡처랑 뭐 이제 확정되게 있는 것들 보여주시면서, 제가 어디에서 이제 조금 신경을 좀 많이 썼냐면, 제가 이분이 4월 30일에 문의를 주셨다고 했잖아요. 마지막에 딱 이 한마디 하시더라고. 2년 동안 형만 바라봤어. 근데 이게 제가 뭐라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대리 컨텐츠 안 하는 이유가 그 약간 댓글이나 뭐 이런 걸 봤을 때 전체적으로 어떤 이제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약간 그분들이 불편하다 이렇게 치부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게도 볼 수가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어떤 부분이냐면 제가 이제 대리 컨텐츠나 뽑기 영상 위주로 올리게 되면 이제 뭐 사행성 조장이냐, 과금 독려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뽑기 올리면 나머지 유저들은 이거 보고 혹해서 돈 쓰게 만들려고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긴 하더라고. 그래서 그분들의 입장으로 이 영상을 바라봤을 때 분명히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안 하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팬분들 입장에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많지 않지만 최소한의 보답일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진행을 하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뭐 이래서 안 했다 저래서 안 했다를 좀 설명을 드리고, 마음 아픈 소리로 이렇게 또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생길까 좀 걱정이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양해도 좀 부탁드릴게요. 어디로 가볼까? 본주형, 형 뭐 갖고 싶어요? 자, 근데 없는 거만 차도 좋으시다고 그랬거든? 없는 환수만 차면 좋겠다고요? 수호 쪽 볼까요? 빈 거 많네. 야, 오랜만에 채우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 어허. 순서대로 후다다다닥 깔게요. 까고 나서 희귀소환석 이런 거나 보물소환석 이거는 맨 마지막에 까는 걸로. 그리고 보물 뽑아놓으신 게 많아가지고 합성할 것도 꽤 많아 보이는데? 합성은 다 하셨네. 우선 본주분이 원하는 거는 환뽑, 합성, 그리고 이런 옷장들. 네, 마지막에 백사도 12강 강화. 옷장 해보고 우선 볼까요? 45개면 희귀 2개, 여기서 하나. 그러면 여기서 2개 뽑으면 돼.
됐지? 하나. 중요하지 않아. 피자간 변신도 매겨줄게. 형 믿지? 믿고 따라와. 자, 순서대로 갈게 형들. 순서대로. 춤도 안 췄는데 벌써부터 빨간불이야? 어? 확정 보물에다가 뽀찌로 뭐 어디 없나? 두 개.
뭐지?
재능을 이런 식으로 써도 되나? 연타? 어? 하나야 두 개야? 흔들려서 하나는 흔들릴 거야. 봐봐요. 저 대리감 죽지 않았습니다. 예? 저 환수 뽑기 감 죽지 않았어요. 은하 오랜만에 왔습니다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요. 예. 대리 컨텐츠는 끝나지 않았어. 자, 이것도 보물 하나냐 두 개냐 싸움이야. 우선 하나는 먹었고 수호가 흔들려서 보물이 될 수도 있어. 두 개. 네 번 클릭에 보물 몇 개째야? 5개? 네 번 클릭에 5개? 여기서 마무리하는 거 어때? 보탑. 보탑이 어디야? 감사할 줄 알아야지 보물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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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하고 딱 까면 빨간불이 팍. 디디디디딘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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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왕새끼야. 어? 초반에 너무 잘 나왔네. 저 우선 빨간불. 아, 여기 갔어. 염손에 감을 잃었네. 이벤트 소환석이잖아요. 네? 여기서 무슨 기대를 하십니까? 이거 재물이에요. 재물 딱 받쳐놓고 이제 본 게임 들어 잘 뽑아 제끼면 되지. 그지? 막타이 하나 딱 먹어주고 기분 좋게. 확정 보물. 보탑이긴 해도 흔들려. 아까비. 아니 간수장 뭐 <laughs> 한진이지? 예? 보변 내가 하나는 매겨줄게. 무조건 내가 하나 매겨줄 수 있어. 진짜 약속할게. 보변 내가 하나 무조건 매겨준다. 제가 만약에 보변 못 먹으면 제 거 1회 피키스 바로 깝니다. 진짜 약속. 아, 하나 내려갔다. 보변 소환석 제외? 그러면은 철회. 그냥 보물 변신 주잖아. 그럼 취소? 근데 합성 이거 일반이랑 희귀 변신석 좀 꽤 많아가지고 5개 이거 도감이지 않을까? 많아가지고 또 희귀? 잘 나오네. 5개? 합성도 기대해볼만 하겠다. 사면 다 여기에서? 토끼는 있겠지? 오, 야, 이거 이렇게 잘 나오냐 이거? 합성도 좀 기대해보자.
합성도 기대해보자. 이 정도면 상타치. 오케이, 빨리. 아, 희귀변신. 희귀변신의 보탑. Not bad. 이거 도감이지 않을까? 율석? 오, 뭐 희귀 3개. 도감. 좋은데? 연타. 확정보물. 야, 수호냐 변신이냐? 변신. 됐지? 내가 변신 뽑아준다 했잖아. 너 왜 형을 못 믿어? 왜 형을 못 믿냐 너는? 치. 형이 뽑아준다 했어 안 했어? 오케이, 빨간불. 하나 더. 밑에는 쳐다도 보지 마. 밑에는 아니야. 아, 말이네. 다. 이제부터 본 게임이야. 보물석들. 근데 이거는 까고 할게요. 이거 여기에다 기대하는 사람들 많은데 희귀 등급부터 보물 등급? 솔직히 12개 깠을 때 보탑 2개 이상 나오면 다행이야. 깔게요. 갖고. 갖고. 근데 이런 희귀 수호들 도감처럼 좋지 않아? 까비. 기대해봐도 되는 거냐? 응, 희귀. 내가 그랬지. 이거는 사막이다. 사막이 먹었다. 이건 사막이야. 오, 오가 아니네. 미안. 물개. 보탑. 저 도감일걸? 아닌가? 아니다. 변신 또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변신! 형 사랑해 안 사랑해? 빨리 말해봐. <laughs> 빨리 채팅 쳐봐. 왜 의심해 자꾸? 아직 뽑기도 뭐 개수 300개인데 파기하고 나가? 기다려. 안녕히 계세요. 딴 데로 가자. 오랜만에 뵙습니다. 할머니 잘 지내셨죠? 아양도 이렇게 떨고 뽀뽀도 해드리고, 어? 뽀뽀도 막 이렇게 하고, 어? 안아드리고. 300개니까 보물 5개 이상 노려볼게. 봐봐. 시간이 필요할 수도 있어. 어? 뭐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이연타. 보탑 그래도. 아, 좋아. 불도 잘 켜주시잖아. 어? 또 손주 왔다고, 어? 막 아유, 뭐 이러시더라도, 어?
이 형 오늘따라 왜 이렇게 꼰대 같지?
불이 안 꺼져. 주방에 불이, 가스불이.
할머니가 무소를 준다면? 아, 까비. 어? 도감일걸? 도감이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손주의 아양을 워낙 기다리셨던 거지. 어? 이러니까 보수 바로 먹잖아. 그래 안 그래? 이게 흔들려서 내려가면 변신이 될 뻔했지만 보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 좋아. 이거 하나 흔들려 이거. 그렇지. 수호 어때요? 아, 답어요. 자, 우리가 대충 700개 정도 깠잖아? 16개. 16개 나왔는데? 개 많이 나온 거 아님? 확정되기 16개인데 700개인가 800개까지 않았어 우리? 개수가 몇 개였지? 16개 나왔는데? 개 잘 나온 거 아니야? 변신 2개 수호 하나. 이 합성하고 보면서 깔게요. 도감 좀 노려보게. 이왕이면. 가자, 합성. 여기에서 고급 6개 이상. 희귀 채울 거 많지만 고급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그래도 그 과정 속에서 희귀 수호 나와서 좀 빵꾸 잘 차길. 3개 이상. 그리고 빵꾸. 핫! 오. 까비. 까비. 그렇지. 잘 털었다. 자, 희귀 변신도 꽤 많거든? 3개 이상. 여기서 터져주면 돼. 막 6개, 7개짜리. 갑니다. 3, 2, 1. 지축이 도감. 괜찮아. 도감 하나 채웠다. 그럼 여기에서 3개 먹으면 되지. 핫!
와우.
이렇게 하는 거지. 대리 콘텐츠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예? 대리 콘텐츠 뭐 어렵나? 뽑기가 어렵나? 여기서 보물 잘 땡기면 돼. 스포금지. 2개 이상. 어? 세니? 수달 채웠다. 수달 채웠다. 어떤데? 수달 좋아? 수달 도감이지 않았어? 보탑 그래도 하나 먹어야지. 오케이, 보탑 하나. 자, 여기서 하나만 더 먹으면 돼. 까비. 흔들릴 수도 있잖아. 흔들릴 수도 있잖아. 그래도 희귀 변신 2개. 수달 도감. 한 바퀴요. 여기서 3개 먹는단 마인드.
오케이, 보탑 하나. 시작이 좋아. 아, 수호냐? 아씨, 알박하네. 흔들려서? 두 개? 그렇지. 사마귀. 사마귀 갖고 싶다며. 먹어. 사마귀 먹고 싶다며. 사마귀 먹고 싶으면 먹어야지. 사마귀 먹고 싶다며. 먹어야지. 뭐 갖고 싶으면 가져야죠. 그러면서 내가 보수 하나 더 줄게. 하나 더 가져가. 보수 하나 더 드세요. 그러면서 보탑 하나 더 어때? 이건 안 되나? 이건 좀 선 넘을 뻔. 까비. 한 바퀴 더. 두 개 이상. 시작부터 먹으면 우선 안전빵이니까 좋은데. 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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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희귀수호인가 이거? 그지? 탑승. 용 거는 조금 불안하네. 튕겼다! 튕겼다! 뭐지? 튕겼다!
본주형이 비번 바꾼 줄 알았네.
오케이, 보탑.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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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800개 가지고 우리 22개 뽑은 거야. 800개 가지고, 형들. 22개 뽑으면 잘 뽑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것도 그냥 부담 없이 깔게요. 수호다. 코카? 아, 이거 내려갔으면 변신이야. 전갈 탑승 주세요. 있어. 근데 아, 없어. 수호. 홍불지요? 도감이었나? 변신. 여기서 잘 나와야 돼. 여기에서 그냥 자연빵으로 피자관 변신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이석 없어도 되니까. 갑니다. 피자관 빼고 다 나왔네. 5개랑 형이랑 뭐 있나 보다. 희귀 5개만 2개인가 3개 먹지 않았어? TS도 있네. TS는 마지막에 보고. 희귀 변신 안 했구나. 네 바퀴? 하나 건질만 하지 않냐? 네 바퀴? 하나 건질만 해. 두 번째. 하, 개 같은 원숭이. 돼지 새끼?
소. 여러분들은 기가 막힌 마술쇼를 보고 계세요. 희귀 24개를 4개로 압축하는 압축쇼 하나로 만들어드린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보변. 아씨, 원숭이네. 이 전설 뽑으면 되게 괜찮아. 전설 뽑으면 되지. 합성 가자. 나도 어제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어제 제가 무슨 상황이었냐면 저도 6개 했는데 첫 번째가 전설 붕괴였거든. 갑니다. 첫 번째 3, 2, 1. 까비. 근데 흔들릴 수도 있다. 이런 패턴이 두 번째. 전갈 오리이 좋아. 전갈 어때요? 오케이, 도감. 도감? 도감이야. 좋아요. 지금부터다. 본게임 세 번째. 3. 제발 하나만. 하나를 뭔가 좀 먹고 시작하고 싶은데. 셋, 둘, 하나. 가자. 흔들려주냐? 이에마. 남자는 좌지. 셋, 둘, 하나. 제발. 있긴 해. 하나라도 먹자. 오케이, 전타. 아, 다행이다. 하나 건졌다. 우선 전설 하나 건지긴 했어. 물론 막 수호나 이런 거면 너무 좋기는 하겠지만 너무 럭키도. 우선 전탑 하나 건짐. 마지막 수호가 있다면? 전설 수호. 3, 2, 1. 얘는 진짜 잘 흔들리는 관상이야. 진짜야. 중복은 아닐걸? 다행히 중복은 아니다. 제발. 눌렀고요. 제발. 탁! 흔들려주라. 흔들려주라. 까비. 잘 나오긴 했어. 잘 안 나온 건 아니지 솔직히. 더 잘 되길 바랬지. 어? 오먹는 이 아이? 받을게요. 이젠 외롭지 않아. 전탑이 하나 더 생겼거든. 효도를 확인하기 전에 환수 빵꾸랑 뭐뭐 채웠는지 보자. 희귀수호는 생각보다 못 채웠네. 보수는 하나밖에 못 뽑았고 다 중복이었어. 다 돌릴 생각이 없으셨어가지고 그냥 다 나오는 대로 자연빵으로 뽑힌 게 요 정도. 변신, 희귀 변신 4개, 보변 3개, 탑승, 졸업. 탑승 졸업시켰지. 수호에서 하나. 수다를 채웠는데 하나밖에 안 올라갔어? 하나, 둘, 피저간 15, 일몬추 40, 4줄, 일몬추 35, 일몬추 55. 뭐야, 일몬추가 100 넘게 올라갔는데?
오케이. 하나. 변신도 많이 안 올라갈걸? 하나, 둘. 일몬추 130 뭐야? 용속이 채운 거구나? 일몬추만 거의 300 올라간 거 같은데? 일몬추만? 일몬추만 300 넘게 올라간 거 아니야? 130. 딜은, 사냥 딜은 많이 올라갔겠다. 맞네. 언제 걸 하느냐. 어차피 여기는 점수랑 상관이 없거든. 변신은 없다고 했어. 나는 개인적으로 1월달께 느낌이 좀 있는데. 전설. 3, 2. 확정 전설인데? 이게 중복 아니면 된다? 야, 확정 전설인데? 수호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수호가 아닌 게 너무 아쉽죠. 삘이 딱 그 1월달 삘이긴 했어. 철마, 노중복. 노중복, 노중복. 우린 철 들었어. 못 찾냐? 피해저항 90, 대방 1100. 아, 나도 흑철만 뽑아야 되는데 없는데 나. 자, 그럼 우리가 마지막 남은 게 뭐지? 강화인가? 이거 12강 도전해달라고? 교관에 23%? 간다. 간다. 3, 2, 1. 어서오세요. 팡아빠가 어서오세요. 아무튼 오랜만에 대리 컨텐츠 한번 진행을 했는데 또 모르겠어요. 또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도 좀 약간 고민에 좀 있고, 대리 컨텐츠로 돌아가기만 하는 것도 뭐 빠친구 방송이냐 뭐 이런 평가도 또 별로 듣고 싶지 않고, 아무튼 그래서 진행하긴 했는데 또 이제 본주분이 또 고맙다고, 근데 진짜 레알 행복할 것 같다고, 요즘 진짜 재미없었는데 형 덕분에 또 이렇게 됐다, 또 이렇게 해서 또 이분의 바생을 연장시킨 거 아닌가, 또 좀 죄의식도 좀 있고, 아무튼 대리 컨텐츠는 당분간 만약 하게 된다면 뭐 유튜브 커뮤니티나 공지사항으로 한번 공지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 본인 축하드립니다.